이브이나인에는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에 걸맞는 즉각적인 가속 성능과 여유로운 항속거리를 제공하는 이지엠피 플랫폼과 차세대 일체형 PE 시스템을 적용했는데요. PE 시스템은 효율성을 고려한 투더블유디와 강력한 동력 성능을 제공하는 포더블유디로 운영됩니다. 특히 후륜 PE 시스템의 인버터에는 two stage 시스템이 적용돼 고효율 또는 최고 출력 등 운전자의 니즈와 상황에 따라 최적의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브이나인에는 포더블유디 모델에 한해 전륜 모터의 성능을 높여 차량의 최대 토크를 높여주는 기능이 있는데요. 제로백이 육 초에서 오 점 삼 초로 단축될 뿐만 아니라 향상된 험로 주행 모드를 제공해 진흙길이나 모랫길과 같은 지형에서의 주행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이브이나인에는 당사 최초로 사 세대 고용량, 고출력 배터리를 탑재해 오백일 킬로미터의 최대 주행거리를 확보했는데요. 이 세대 배터리 컨디셔닝 기능 적용으로 보다 편리하고 빠른 충전 성능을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이브이나인은 빠른 충전 성능과 다양한 충전기 인프라에서 고객이 차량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팔백 볼트 초고속 충전기와 오십 킬로와트 및 백 킬로와트급 사백 볼트 고속 충전기 사용을 지원하는데요. 배터리 잔량이 십 퍼센트인 상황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급속 충전을 할 경우 팔백 볼트 충전기는 이십사 분, 사백 볼트 충전기는 팔십삼 분이 소요됩니다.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거나 가속 페달에서 발을 떼어 감속을 할 경우 차량의 운동에너지가 내연기관차에서는 그냥 소멸돼 버리는 반면 이브이는 이 운동에너지로 모터를 가동, 배터리를 충전합니다. 회생 제동 기능 작동 시 차가 울컥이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요. 회생제동의 단계를 운전자의 성향 또는 주행 상황에 맞게 조절할 수 있도록 고객 선택권을 제공해 불편함을 해소했습니다. 이브이나인에는 스티어링 휠의 회전력을 바퀴 쪽으로 전달하는 모터가 column이 아닌 스티어링 기어의 랙 쪽에 장착돼 진동, 소음을 최소화하고 우수한 조향 조작감과 응답성을 고객이 느낄 수 있는 랙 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이 적용됐습니다.
주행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은 운전자의 성향이나 도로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주행 성능을 제공하기 위해 네 가지 주행 모드를 제공하는데요. 에코, 노말, 스포츠, 마이 드라이브 모드 중 필요한 모드로 변경해 사용하실 수 있으며 인포테인먼트 화면에서 각 모드별 세부적인 설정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연기관차가 엔진열을 이용해 히터를 작동해 실내 난방을 하는 반면 전기차는 히터를 가동하기 위해 전기에너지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브이나인은 차량의 구동 시스템에서 발생하는 열을 실내 난방을 작동하는 데 활용해 겨울철 전기차 주행거리 감소를 최소화했습니다. 배터리는 온도에 상당히 민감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주행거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충전 시 배터리 온도를 미리 최적 상태로 조절, 충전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기능을 적용했습니다. 차량 충전구에 전용 커넥터를 장착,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사용하는 전자제품 이용이 가능해 캠핑 등 야외 활동 시 전기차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 내 잔여 전력에 대해서는 별도로 설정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차량 luggage 공간 우측에 커버를 밀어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연결, 차박 및 캠핑 등 야외 활동 시 편리하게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사용하는 전자제품 이용이 가능합니다. 배터리 내 잔여 전력에 대해서는 별도로 설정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터레인 모드는 사륜구동, 모터, 감속기, 제동 등 구동장치별 통합 제어를 통해 최적의 주행 성능을 구현하는 장치이며 뿐만 아니라 실시간으로 주행 노면을 차량이 파악, 상황에 적합한 주행 모드를 자동으로 선택하는 오토 모드가 제공됩니다. 이브이나인은 대구경 휠 적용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성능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 이십일 인치 휠 사양의 셀프 레벨라이저를 적용, 승차감과 주행성 측면에서 기능을 향상했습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